여기서는 아이들이 부모를 자기가 준 데미지로부터 부모를 회복시키고 싶어하는 소망이 있어요. 그래서 자기의 내적 대상을 건강한 부모 대상으로 회복시키고 싶어 하는데, 이때 밖에 있는 실제 부모가 건강할 때 이런 회복이 더 활성화될 수 있다, 이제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실제 부모님의 건강함과 내적 대상, 손상된 내적 대상을 회복하는 과정이 서로 연계 관계에 있을 수 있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 부분에서 아이가 건강하지 못하다는 얘기죠. 왜냐하면 말 잘 듣는 아이가 된다는 얘기는 안에 있는 대상은 조금 더 변화가 일어난 게 아니라는 얘기예요. 회복이 안 되는 공격적인 대상에게 데미지, 내가 어떤 수시로 없애버리고 싶어 했고 공격하고 팬터지 속에서 공격했던 대상인데, 그래서 데미지 난 손상 입은 부모상인데, 왜 손상을 입었냐면 이 사람 이 침해적이고 공격적인 대상이기 때문에 아이의 판타지 속에서는 아이가 공격을 했겠죠. 그래서 손상이 났는데, 이 손상된 부모상을 부모를 회복시키고 싶어하는 소망, 자기가 준 손상된 대상을 회복시키고자 하는 소망이 있는데, 이 작업이 아까 지금 아주 좋은 말씀을 주셨어요. 실제 왜 이 대상이 이렇게 박해적인 대상이었을까가, 처음부터 외부 대상이 부모가 정말 박해적인 대상이어서 그렇게 될 수도 있지만, 멜라니 Klein이 봤던 어떤 우리 역동 이론에 의한다면 아이는 처음부터 공격성을 가지고 태어났기 때문에 죽음 본능과 공격성을 부모에게 투사했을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럼 투사된 그 공격적인 박해적인 대상을 다시 내사했기 때문에 이 내사된 대상 자체는 굉장히 공격적인 대상일 가능성이 있죠. 실제 외부 대상과 상관없이. 그러면 이 부분을 환상 속에서 회복해낸다고 한다면, 그러면 다시 자기가 회복해낸 대상을 외부에 투사했을 때 그 회복된 대상이 원래 건강한 대상이라고 한다면, 이게 이 투사는 현실의 부모가 될 가능성이 있죠. 내가 회복해낸 대상이 실제 원래 부모는 그래 건강한 부모였다고 한다면은, 그러면 내가 회복한 이 대상이 실제 다시 내사됐을 때 내가 판타지 속에서 회복한 대상이나 외부에 있는 실제 대상이 매치가 되면은 이 작업을 아주 순조롭게 잘 일어난다는 얘기죠. 이 회복이 아주 쉽게 강하게 활성화될 수 있는데, 만약에 내가 내 aggression을 투사하긴 했지만 그것뿐만이 아니고 실제 부모 대상이 정말 자기에게 침해적인 대상이었다고 한다면, 내가 환상 속에서, 그러니까 내가 내사한 대상이 내 aggression뿐만이 아니고 실제 대상의 모습이었다고 한다면, 실제 대상의 모습도 같았다고 한다면, 내 안에서 회복된 대상을 투사했을 때 이 부모가 실제 반응하는 것은 원래의 회복되지 않은 데미지된 대상처럼 반응해버린다고 한다면 이 회복 작용이 쉽지 않다는 얘기죠. 내면 속에 건강한 손상되지 않은 부모의 모습을 자기 것으로 내면화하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얘기. 그러니까 이 회복 작업이 쉽지 않다는 얘기죠. 그래서 제가 임상 속에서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한 점으로 보이는데, 부모가 아이가 판타지 속에서 회복해내고자 하는 그 대상의 모습을 가지고 있어야만 이 회복이 된다는 얘기예요. 자기 안에서는 애를 쓰는데 실제 부모를 부딪혀보면, 아, 내가 생각했던 부모가 아니고 정말 처음부터 박해적인 부모로 계속 남아있다고 한다면, 이 내사 투사 작업을 통해서 어떤 내적 대상의 변모가 일어나고 거기에 걸맞는 내 에고의 건강함도 자라야 되는 이러한 건강해지는 과정, 어쩌면 판타지 속에서 손상을 주었던 그 대상이 회복되는 과정은 어쩌면 자아의 회복 과정이기도 하죠. 좋은 대상이 있다고 하는 건 자기 스스로도 좋아지는 거니까 이런 과정이 힘들어진다는 얘기죠. 그래서 어려움 속에 있는 자녀가 건강해지려고 한다면 실제 외부에 있는 부모의 건강함이 함께 따라가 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하는 얘기를 제가 나누고 싶었던 부분이에요. 코어식으로 얘기를 하면 우리가 나르시시즘이 발달하는 과정 속에서 한쪽에서는 거대자기라는 게 있고 또 한쪽에서는 이상화된 부모 원상이라는 게 있죠. 그러니까 아이가 불안을 견디기 어려울 때 자기가 힘이 세다고 그러거나 아니면 우리 부모가 힘이 세다고 둘 중에 하나를, 보통은 이 두 가지가 다 일어나야 되는 거죠. 그런데 사실은 침해적인 부모를 가지고 있는데 이 사람은 심리적으로는 이상화된 부모 원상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런데 깊이 들어가면 이상화된 부모 원상은 실제적으로는 박해하는 대상인 거죠. 본인이 갖지 못한 대상이죠. 그래서 실제 내적 대상은 굉장히 박해적인 대상일 가능성이 높잖아요, 이 경우에. 그러니까 자기가 의지할 곳은 자기가 이제 거대 자기를 사용하는 방법밖에 없는데 이게 다 디펜스 시스템이죠.
그래서 사실은 이 사람은 내적 세계 속에서는 이 부모는 굉장히 침해적인 부모인데 이 침해적인 부모를 이 사람 환상 속에서는 수없이 공격했을 가능성이 있는데 이 관계가 회복이 되려면 이 손상된 부모의 상을 자기가 회복해내야 되는데 건강한 사람으로, 건강한 대상으로. 그럼 이 건강한 어떤 내적 대상을 실제 부모에게 투사했을 때 그 부모가 거기에 걸맞는 반응을 할 만큼 내가 내 판타지를 회복한 대상 노릇을 해준다면 이 작업이 순조로울 텐데, 만약에 외부 대상이 그렇지 못하고 원래 자기가 내적 대상으로 나쁘게 가지고 있었던 그 대상 모습 그대로라고 한다면은 여기서 회복되는 작업이 굉장히 사실은 어려운 작업들이죠. 그래서 어쩌면 우리의 환상이라는 것하고 외부 현실은 굉장히 밀접하게 관련이 되어 있는 것으로 보여요. 우리의 환상 속의 회복과 현실 속의 회복, 이 두 가지가 각각 따로 가는 것이 아니고 이게 매치될 수 있어야 되는데 이게 너무 괴리가 큰 경우에는 작업이 굉장히 힘들겠죠. 도와주는 사람, 그러니까 여기서 depressive position에 가면서 지나친 죄책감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는 도와주는 대상이 필요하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때는 아이에게 그 부모님일 수도 있고 외부에 실제하는 대상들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아이 때, 유아 때는 부모 대상이 실제로 좋은 대상, 외부 대상이 좋은 경험을 통해서 내재화 된다고 한다면 좋은 대상으로 자리 잡아서 이 어려운 시기를 잘 넘어갈 수 있게 도와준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또 한쪽에서는 외부 세계 대상은 우리가 임상적으로 본다면 라이프 코치나 상담가나 분석가 이 역할을 하겠죠. 어쩌면 목사님이나 신부님이 이 역할을 하겠죠. 돌보는 사람인데, 왜 내적 대상이 안정된 내적 대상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 것은 큰 자산이에요. 결국은 우리가 가장 바람직한 건 우리가 부모 대상을 아주 좋은 대상으로 잘 자기 안에 내사와 내면화하고 있다면 그게 평생 가장 큰 자산이죠. 그렇지만 그렇지 않더라도 어떤 관대한 하나님의 상을 우리가 내재화하고 있다고 해도 아주 귀하게 이 사람을 돌봄을 받을 수 있겠죠. 아니면 좋은 선생님이나 상이나 여러 어떤 좋은 대상을 가지는 것은 우리가 살면서 다 필요한 것들인데, 임상적으로 어려운 분들은 이런 대상을 충분하게 갖지 못하는 경험이기 때문에 결국은 임상가를 통해서 이 작업이 일어나야 되는 거죠. 근데 문제는 실제로 이런 좋은 대상으로 내재화돼야 될 부모 대상이나 또는 만나는 여러 대상들이 그 역할을 하지 못했을 때 이분들은 회복하기 굉장히 어렵다는 얘기죠. 그런데 임상에서도 결국 제일 어려운 문제는 자기가 외부 대상을 내사하지 못한다는 얘기예요. 내사를 잘 못하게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절망과 자원의 결핍이라는, 절망과 자원의 결핍을 경험하게 되면은 이 사람은 박해적인 죄책감을 갖게 되고 그 결과 손상 입은 대상의 항구적인 노예가 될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좋은 내적 대상을 내면화하지 못한다면 자기 안에는 자기에게 자기를 공격하는 나쁜 대상들만 자기 안에 있게 된다는 이런 어려움이죠. 그래서 이분들이 회복하기 어려운데, 그래서 가혹한 초자의 지배를 받게 된다 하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어쩌면 도와주는 사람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하냐가 여기에 나오는 거죠. 결국은 이분들에게 의지할 수 있는 것은 자기를 도와주는 대상인데, 원래는 어머니 대상이나 아버지 대상, 부모 대상이 이 역할을 실패했을 때 결국은 임상에서 만나는 분들이 이 역할을 해야 되는데, 만약에 이분들이 충분하게 그 역할을 해내지 못한다면 이분들은 또 한 번 절망하고 어떤 죄책감은 더 심해지고 그래서 회복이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좋은 자기를 도와주는 사람을 잘 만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어쩌면 우리가 누군가를 심리적으로 돕는 입장에 있는 분들은 이 부분이 우리가 깊이 가지고 가야 될 부분이죠. 우리가 충분하게 좋은 대상, 이분들에게 필요한 대상으로 적절하게 내면화될 수 있을 만한 조금 다른 쪽으로 얘기를 한다면 personality나 인격을 갖추지 못하면 이분들에게 오히려 더 큰 죄책감만 우리가 주어버릴 수도 있는 거죠. 이분들의 환상 속에서 우리를 공격 대상으로만 계속 삼게 된다면 또다시 어린 시절에 경험했던 이런 Paranoid한 대상으로 우리가 내면화 되어버리면 우리는 또 하나의 나쁜 대상이죠. 그래서 실제 임상에서 만나면 많은 치료자를 만났던 분들을 오게 되면 임상에서 드러나는 게 그 이전의 치료자에 대한 엄청난 공격성이 나와요. 경우에 따라서는. 이제 이런 것들이 어린 시절의 부모님과의 경험, 그리고 그 이후에 만나는 여러 대상들과의 경험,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치료자나 상담자와의 경험 속에서 이 해결되지 못한 문제는 계속해서 남아있기 때문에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가 우리들이 항상 가지고 있어야 될 우리의 자세와 관련되는 문제죠. 이분들에게 우리가 얼마나 중요한 존재인가가 이분들의 심리 구조의 안정을 위해서는 외부 대상이 건강한 대상이 되지 않고는 이게 불가능하다는 이 현실을 우리가 잘 깨닫고 가야 되는 거죠. 편집적 방어라고 하는 건 굉장히 중요하죠. 편집적 자리에서 우울적 자리로 옮겨왔는데 우울적 자리에서 이 죄책감이 너무 커서 이걸 견딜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다시 편집적 자리로 되돌아가 버린다는 얘기죠. 그래서 관심이 내가 데미지를 주었던 대상에게 대상을 어떻게 회복시키냐 하는 이런 발달 과정을 가다가 이 죄책감이 너무 커서 심리적으로 감당할 수가 없고, 이때 적절하게 자기를 도와줄 내적 대상이 없는 경우에, 내적 대상이나 외적 대상이 없어서 자기가 도움을 받지 못하는 경우에 혼자 견디지 못하니까 방법 외부 대상에 대해서 attention을 주는 게 아니고 결국 자기 쪽으로 돌아와서 자기의 어려움으로 돌아가 버리는 거죠. 끊임없이. 그래서 자기가 편집적인 불안이죠. 자기가 공격받는 두려움이죠. 어떤 박해, 끊임없이 박해 대상을 경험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 그래서 조금 밖으로 나와서 자기의 대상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싶어, 데미지를 뒀던, 자기가 손상시키던 대상을 회복해서 건강한 대상을 만들고, 그리고 자기도 건강해지려고 하던 이 노력이 심한 죄책감에 의해서 좌초된다는 얘기예요. 이 좌초되면 가장 손쉬운 방법은 그 사람 생각하는 것보다 우선 나를 지키는 쪽으로 우리가 태도가 확 변하면서 그 사람과 관계를 끊어버리는 일들이 나오죠. 죄책감이 생겨났을 때 이 죄책감 속에서 자기가 데미지를 줬던 대상을 내적으로 회복하는 과정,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외부와의 관계도 좋아지는 이런 과정을 갈 수 있는 건강함으로 성장하지 못하고, 이 죄책감이 너무 힘들어서 다시 자기에게 모든 관심이 돌아와서 어쩌면 끊임없이 자기 얘기만 하는 이런 패턴으로 rumination이라고 표현을 자기의 반추라는 용어를 썼는데 계속 자기 얘기만 하고 자기가 어떻게 피해받고 어떻게 불안한지 자기 얘기만 계속 하고 있다고 한다면 이분은 우울적 자리에 있는 것을 포기하고 편집적 자리로 되돌아간 케이스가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보통 우리가 어떤 그 회복 충동이 있다, 그리고 우울적 자리에 있다고 한다면 좀 관대한 태도들이 나타나는데 어떤 형식으로 그 표현이 어떻게 사랑스러운 모습, 사랑하는 마음이 아까 잠깐 얘기했습니다. 그 표현되는 게 감사나 이해나 기쁨이나 이런 여러 모습으로 드러나는데 궁극적으로는 대상을 향해서 열린 마음, 관대한 마음을 상대방을 이해하려고 하는, 상대방이 힘들면 내가 저분에게 힘들게 한 것은 없을까 하는 쪽에서 본다고 한다면 이건 어쩌면 우울적 자리인 거죠. 그러니까 내적 대상으로 쳤을 때 내 안에 있는 내적 대상을 내가 수없이 무의식 중에 공격했었다고 한다면 그 데미지를 준 것에 대해서 나 때문에 이 큰 데미지를 받아서 거기에 죄책감이 생기고 이걸 어떻게든 회복해내겠다. 대상을 회복시켜서 손상되지 않은 상태로 만들고 싶은 욕구가 있다고 한다면 이게 만약 외부 세계로 드러난다면 외부 대상과의 관계에서도 외부 대상을 배려하는 마음이 생겨날 수 있을 텐데, 근데 이 죄책감이 너무 커져버리면 자기가 견딜 수가 없기 때문에 다시 어떤 paranoid position으로 가면서 paranoid position을 간다면 항상 대상에 대해서는 자기의 aggression을 투사해버리죠. 그래서 항상 외부 대상은 다 박해하는 대상이 되죠. 근데 그 대상을 자기 안에 가져오면 자기 안에 내적인 대상도 계속 박해하는 대상이 더 커져버리는 거죠. 그 내적 대상, 외적 대상 할 것 없이 박해적인 모습으로 들어가 버리는 거예요. 관계가 조금 좋아지려다가 결국 내 기대가 채워지지 않을 때 어떤 이런 관대한 마음이 닫혔다는 얘기는 폐쇄적인 마음으로 됐다는 게 자기애적인 상태가 되면서 상대방을 배려할 수 없다는 얘기. 이게 이제 여기서 대상관계 쪽에서 얘기를 하지만 또 다른 용어로 친다면 자기애적인 상태로 가버리는 거죠. 외부 대상을 있는 그대로 보지 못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밖에 있는 대상이 실제로 자기가 아무리 좋은 호의를 가지고 있어도 자기 안에 내적인 대상이 굉장히 박해적인 대상을 가지고 있으면 밖에 있는 대상을 박해적인 대상으로밖에 박해적인 대상을 투사하니까 그 투사된 대상을 다시 인식하고 그걸 내면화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악순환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과정이 우울적 자리에서 충분한 도움이, 심리 내적 도움이나 외부적인 도움이 일어나지 않으면 다시 paranoid position으로 되돌아가 볼 가능성이 있다. 이게 하나의 방어 수단이라는 걸 이해하시고 그 다음 방어로 가보죠. 오늘 우울적 자리를 먼저 공부를 했는데 다음 주에는 편집 분열적 자리에 대한 공부를 할 거예요. 그래서 어쩌면 이 두 자리를 가지고 비교하면서 공부를 해야 되는데 오늘 우울적 자리만 가지고 공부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미진한 점이 많을 거예요. 다음 주에 공부하실 내용은 오늘 공부한 내용과 합쳐서 이렇게 조금 더 얘기를 하다 보면 조금 오늘 공부한 내용이 좀 잘 드러나지 않을까 싶어요.